공든사후와 자유, 정의, 진리의 진리를 추구하는 정신은 백십이 년이 지난 고대인들에게 더 많은 것을 원하고 있으며 그 요구를 기꺼이 받아 역할을 다하는 것은 우리의 소명입니다.
지난해 우리는 전 세계 유수 대학 가운데 세계 백 대 대학으로 우뚝 서는 백십이 년 전 한국이 처한 현실은 참담했습니다. 당시 우리의 선각자들이 이십 세기 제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축으로 주목받는 실리콘밸리는 스탠포드를 비롯한 캘리포니아 대학들의
역사가 아닙니다. 모교는 천구백오 년 설립부터 지금까지 우리나라를
오늘 고려대학교 개교 백십이 주년 기념식과 아울러서 고대인의 날에 소위 임종인 교수님께서 삼십 년 재직 기념한 교수님의 대표로 해서 오늘 수상을 받으셨고, 우리 고려대학교 사이버국방학과 홍석희 교수님께서 기술 이전에 대한 성과에 대한 특별 공로상을 받았습니다. 각각 한 말씀씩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팔십육 년에 어, 모교에 교수가 됐는데 벌써 삼십 년이 흘렀습니다. 어, 교육부국이라는 우리 고려대학교 정신을 잊지 않고 남은 기간도 열심히 인재를 양성해서 세계를 빛내는, 그리고 모교를 빛내는 그런 인재들을 길러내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홍석희 교수님.
네. 아, 저는 요번에 소프트웨어로 상을 받았는데요. 사실은 기존에 기술 이전하면 뭐 주로 이제 뭐 물리나 뭐 화학 아니면 뭐 이렇게 조금 전자적인 거 가지고 있는데 제가 소프트웨어로 받았기 때문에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저희 후배를 양성하는데 좀 귀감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려대학교 하면 지금 현재 세계적인 백 대 대학에 들어가 있지만 현재로서는 사이버 국방학과의 위상 때문에 세계적으로 더욱더 유명해졌죠. 두 분께서 역할이 크셨고, 특히 임종인 교수님께서는 사이버 국방학과를 만들으셔서 대학원장으로서 오랫동안 봉직하셨고, 거기에 함께 홍석희 교수께서 힘을 보태서 오늘의 영광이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무엇보다도 유준상 원장님의 어, 어,
네.
감사합니다.
공이 정말 크셨습니다.
예. 특, 특별히 왔어요.
고맙습니다.
두 분
네,
예, 예,
받으신다 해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한상림 목사님은 저와 고려대학교 육십일 학번 경제학과 동기동창입니다.
네.
오늘 모처럼 만나서 고려대학교 백십이 주년 개교 기념일을 맞이해서 어, 우연히 만났는데 매우 반갑고 기쁩니다. 특히 이 한상림 교우는 에, 지금 현재 고려대학교 교우회, 에, 고려대학교 교회의 담임 목사로서 어, 봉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학교를 졸업한 이후에 에, 이런 그 교회 생활로서 많은 하나님의 사업을 전도하고 있습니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유준상 동무는 총학생회 총무도 하시고 회장도 하시고 저는 경제과 학생회장도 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목사가 돼가지고서 <laughs> 이제 우리 지금도 대한민국의 희망은 어, 교육과 복음이라는 걸 믿고 저는 이제 유동무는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셨고 저는 이제 교육과 그 복음에 봉사하고 있습니다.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어, 앞으로도 예, 복음화에 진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대 복음화에 예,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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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커다란 힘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고려대학교 그러면 제재형 선배님 에, 모르면 졸업을 안
장로님, 장로님.
간, 간첩이에요.
했다 할 수 있죠.
네, 이 정신적 고대 정신적 대통령이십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가지고 이제 거의 같이 늙어갑니다.
예. 내가 상무이사 사십오 년 하고 지금 교회 자문역 십이 년 했어.
그럼 저는 그 뒤에 따라가면서 몇 년씩만 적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이제 고대 관계, 고대 교우의 관계 모르는 거 있으면 나한테 물어요. 내가 워킹 딕셔너리. 살아있는 백과사전이니까 내가 이만큼 알아요.
예, 더욱더 건강하시고.
제가 그 고려대학교 위상과 발전을 위해서 뭘 할 수 있는 건가? 제가 가지고 있는 커넥션, 네트워킹 같은 걸 통해 가지고 고려대학교하고 조지 워싱턴 대학하고 프로그램을 두 개를 만들어서 매년 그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공과대학의 넘버원 그 자랑스러운 고려상을 받게.